썸머야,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너가 그 옷방에서 나와줬으면 좋겠어. 그치? 응, 난 너가 어떻게 하면 나오는지를 알고 있어. 썸머야, 오랜만에 사람들한테 너가 훈련이 가능한 고양이라는 걸 보여주자. 고양이도 훈련이 가능하다는 거랑 썸머는 훈련이 된 고양이라는 것을 한번 입증해보는 거야. 그냥 단순히 뚱뚱하고 까칠한 고양이가 아니라 똑똑하고 그만큼 똑똑하게. 죄송. 썸머야. Nope. 그냥 놔주지. 썸머야. 그렇지. 하나, 하나, 하나씩 먹어, 하나씩. 자, 다시 한번. 썸머야. 썸머야? 눈에서 멀어지면 얘가 안 오더라고. 썸머야. 그렇지. <laughs> 맛있냐? 썸머야. 일로와. 썸머야. 몇 개 더 남았는데? 되게 관심 없는 척 하다가 <laughs> 맛있지? 한 번 더? 너 지금 다른 거에 꽂힌 거 같은데? 너 배부르니 혹시? 그건 아니잖아. <laughs> 여기 보세요. 썸머야.
꺼져!
그치? 이게 고양이의 매력이지. 이렇게 들어두었다는 건 아이 참. 아하, 그냥은 안 줘. 장소를 바꿔보자. 썸머야. 이거 잡아야지. 이거 잡아야 주지. 아이고, 먹고 살기 힘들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썸머야. 엉덩이 그만 보여주고.
안녕히 계세요.
그래. 지금 너가 그렇게 둘어 누운 거는 그 왜 호랑이들도, 고양이과 동물인 호랑이나 사자들도 너무 배가 부르면 굳이 막 맛있는 사냥감이 있어도 그냥 재미로 사냥을 하지 먹으려고 사냥하진 않잖아, 그치? 넌 지금 되게 많이 배가 부른 거.